자, 여러분들 먹는 오늘 이제 여러분 먹는 음식물에 궁극적으로 태양의 아들이 들어있다. 그걸 이제 보셔야 돼요. 그게 태양의 아들이 전자입니다. 그 흥분된 전자. 자, 요거, 요까지 왔어요. 지금 자, 요까지 왔어요. 자, 이것은 뭐냐면 이산화탄소가 먼저 들어왔어요. 생명 시스템에. 그 다음에 자, <clears throat> 요 분자를 요대로 다시 적어줄게요. 요렇게 적으면 잘 안 보여요. 어떻게 되냐면 C하고, 어, 요번에는 O를 요로 빼고, 요렇게 붙여봤어요. 요거 바꿔도 돼요. 요렇게 됐죠. 요거에서 에이티피 여섯 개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요렇게 어떻게 되느냐면, 자, 빨리 적으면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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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에이치 투, O, P, O, 쓰리, P, O, 쓰리. 예. O, H, H. 예. 자, 요거에 요렇게 바뀌는 데서 뭐가 나오느냐면 피오, 피오 쓰리가 나와요. 피오 쓰리 이가가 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요거에 O가 있고 요거에 O에 피오 쓰리 이가가 붙어요. 요 분자가 바로 뭐냐면 뭐죠? 요 분자가 뭐요? 비피지죠? 그렇죠. 비피지. 비피지. 자, 다 왔어요. 비피지. 네. 비피지에서 자, 요 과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뭘로 바뀌느냐 하면, 자, 바뀌는 결과부터 적어줄게요. C, C, C에 씨에이치 투 오 피 오 쓰리 이가에, 자, 이, 팔 쓰지 말고. 자, 오에이치에 H에 이쪽이 뭐가 되느냐 하면, 이쪽이 O, 이중결합, 요렇게 돼요. 요 과정 쉽지 않습니다. 자, 이 과정 때 뭐가 들어가냐 하면, 지금까지 만들었던 이 대규모의 뭐, 엔에이디피에이치가 들어가요. 요 과정 때. 그래서 요거, 요거 뭘 적어주셔야 되느냐면, 요거에 여섯 분자에 엔에이디피에이치가 들어가요. 예. 그리고 여기에 뭐가 나오느냐 하면, 여섯 분자의 인산이 나와요. 여섯 분자의 피아이가 나와요. 예. 그리고 요거, 요거, 요렇게 따져줄게요. 어떻게 되는가 보여줄게요. 요 양성자 하나가 들어가요. 그러면, 자, 요 분자에서 지금 요렇게, 요게 요 통째로 빠져나가요. 요게 빠져나가고, 뭐냐면 요, 요 양성자가, 요 나온 양성자가 결합해요. 그래서 요거 있는 양성자하고 오에이치, 피오 쓰리 이가가 돼요. 요게, 요게 바로 뭐냐면 요 전체가, 요 전체가 피아이가 되는 거예요.
요게 피아이가 되는 거예요. 요 피아이가 나왔죠. 여섯 분자나. 그리고 자, 그러면 요거 다 빠지고 나오면 요거에 H라고 요렇게 적고 요 바를 쳐주면 돼요. 요게 어디냐면 요 바가 해당되는 게 요 전자 두 개하고 요 H가 요렇게 온 거예요. 확인했나요? 네. 그러면 요는, 요는 또 이거 두 개 빼주고 나면 이쪽에 뭐가 나오느냐면 이건 뭐가 되느냐면 엔에이디피 플러스가 돼요. 결과로. 요렇게 바뀌어요. 그럼 야가 어디로 가요? 여기로 가요. 엔에이디피 요거. 됐죠? 그럼 곧장 야가 엔에이디피를 바꿔주죠. 그래서 이거 명반응하고 암반응 같이 붙어 있어야 돼요.